아모스 이 장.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모압의 서너 가지 죄로 말미암아 내가 그 벌을 돌이키지 아니하리니 이는 그가 에돔 왕의 뼈를 불살라 재를 만들었음이라. 내가 모압에 불을 보내리니 그리옷 궁궐들을 사르리라. 모압이 요란함과 외침과 나팔소리 중에서 죽을 것이라. 내가 그 중에서 재판장을 멸하며 지도자들을 그와 함께 죽이리라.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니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유다의 서너 가지 죄로 말미암아 내가 그 벌을 돌이키지 아니하리니 이는 그들이 여호와의 율법을 멸시하며 그 율례를 지키지 아니하고 그의 조상들이 따라가던 거짓 것에 미혹되었음이라. 내가 유다에 불을 보내리니 예루살렘의 궁궐들을 사르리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이스라엘의 서너 가지 죄로 말미암아 내가 그 벌을 돌이키지 아니하리니 이는 그들이 은을 받고 의인을 팔며 신한 켤레를 받고 가난한 자를 팔며 힘없는 자의 머리를 티끌먼지 속에 발로 밟고 연약한 자의 길을 굽게 하며 아버지와 아들이 한 젊은 여인에게 다녀서 내 거룩한 이름을 더럽히며 모든 제단 옆에서 전당 잡은 옷 위에 누우며 그들의 신전에서 벌금으로 얻은 포도주를 마심이니라. 내가 아모리 사람을 그들 앞에서 멸하였나니 그 키는 백향목 높이와 같고 강하기는 상수리나무 같으나 내가 그 위의 열매와 그 아래의 뿌리를 진멸하였느니라. 내가 너희를 애굽 땅에서 이끌어내어 사십 년 동안 광야에서 인도하고 아모리 사람의 땅을 너희가 차지하게 하였고 또 너희 아들 중에서 선지자를 너희 청년 중에서 나실인을 일으켰나니 이스라엘 자손들아, 과연 그렇지 아니하냐. 이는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러나 너희가 나실 사람으로 포도주를 마시게 하며 또 선지자에게 명령하여 예언하지 말라 하였느니라. 보라, 곡식단을 가득히 실은 수레가 흙을 누름같이 내가 너희를 누르리니 빨리 달음박질하는 자도 도망할 수 없으며 강한 자도 자기 힘을 낼 수 없으며 용사도 자기 목숨을 구할 수 없으며 활을 가진 자도 설 수 없으며 발이 빠른 자도 피할 수 없으며 말 타는 자도 자기 목숨을 구할 수 없고 용사 가운데 그 마음이 굳센 자도 그날에는 벌거벗고 도망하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할렐루야, 사랑하는 문래동교회 성도 여러분, 오늘 하루도 주와 더불어 동행하는 복된 삶이 되시길 바랍니다. 아모스 선지자는 우리가 잘 알듯이 하나님의 공의를 선포한 선지자입니다. 특별히 이 아모스 이 장을 분해하면 일 절부터 삼 절까지는 이방 열국에 대한 심판을, 그리고 사 절부터 오 절까지는 남왕국 유다에 대한 죄악을 언급하고 있고요. 그리고 육 절부터 마지막 십육 절까지는 북이스라엘의 죄악과 이에 대한 형벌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오늘 구 절부터 십육 절까지 말씀은 북이스라엘에 베푸신 하나님의 은혜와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이 저질렀던 죄악상과 그리고 그들을 향한 하나님의 심판을 선포하고 있습니다. 먼저 북이스라엘을 향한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오늘 구 절에 내가 아모리 사람을 그들 앞에서 멸하였나니 그 키는 백향목 높이와 같고 강하기는 상수리 나무 같으나 내가 그 위에 열매와 그 아래의 뿌리를 진멸하였느니라 라고 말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한 이후에 가나안 땅에 입성할 때에 그곳에서는 이미 헷 족속, 르바임 족속, 여부스 족속 등 가나안 일곱 족속이 그 땅에서 살고 있었습니다. 이들을 통틀어서 아모리 사람이라고 명명하죠. 그런데 하나님은 이 아모리 사람들을 이스라엘 백성들 앞에서 진멸시켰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십 절에 넘어가서도 보면 내가 너희를 애굽 땅에서 이끌어내어 사십 년 동안 광야에서 인도하고 아모리 사람의 땅을 너희가 차지하게 하였고 라고 말합니다. 즉 이스라엘 백성을 향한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는 출애굽의 대역사와 그리고 광야에서 사십 년 동안 그들을 인도하신 은혜와 그리고 마지막 가나안 땅을 정복할 수 있는 놀라운 축복을 허락해 주신 것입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들의 신앙을 고백할 때에 애굽의 이 사건과 광야의 삶과 그리고 가나안 정복 사건을 고백할 정도로 사실 그들에 향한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는 놀라운 일이었습니다. 자, 그런데 이러한 하나님의 은혜를 받은 이스라엘 민족이 하나님 앞에 범죄합니다.
두 번째로 오늘 아모스 선지자는 북이스라엘의 죄를 지적합니다. 오늘 십이 절에 그러나 너희가 나실 사람으로 포도주를 마시게 하며 또 선지자에게 명하여 예언하지 말라 하였느니라 라고 말합니다. 나실인들은 구별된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그들을 경멸하며 모멸감을 주면서 포도주를 마시게 합니다. 또한 선지자들을 그들은 하나님의 뜻과 말씀을 선포하는 사람들인데요. 그런데 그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는 선지자들의 입을 막아서 예언하지 말라고 조롱하고 경멸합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권위에 도전하는 지극히 사악한 죄악입니다. 사무엘상 이 장 삼십 절에 그러므로 이스라엘 하나님 나 여호와가 말하노라. 내가 전에 네 집과 네 조상의 집이 내 앞에 영원히 행하리라 하였으나 이제 나 여호와가 말하노니 결단코 그렇게 하지 아니하리라. 나를 존중히 여기는 자를 내가 존중히 여기고 나를 멸시하는 자를 내가 경멸하리라 라고 말합니다. 참으로 이스라엘 민족은 이 하나님의 놀라우신 사랑과 은혜를 망각했을 뿐만 아니라 오히려 구별된 나실인들을 경멸시키고 모멸감을 주기 위해 포도주를 억지로 마시게 하고 또 하나님의 선지자들의 예언을 가로막는 하나님을 경멸히 여기는 어리석은 행위를 했던 것입니다. 따라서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죄를 간과히 넘기지 아니하시고 세 번째로 마지막 부분에서 그들을 향한 형벌을 이야기합니다. 본문 십삼 절에 보라, 곡식단을 가득이 실은 수레가 흙을 누름같이 내가 너희를 누르리니 라고 말합니다. 여기서 곡식단을 가득이 실은 수레라는 것은 무게가 많이 나간다는 것을 의미하죠. 자, 그만큼 하나님의 벌이 무겁다라는 의미입니다. 곡식단을 가득이 실은 수레가 땅 위를 혹독하게 짓밟고 지나가는 것처럼 하나님의 벌이 그만큼 혹독하다라는 사실입니다. 결국 이어서 빨리 다름질하는 자, 강한 자, 용사, 활을 가진 자, 발이 빠른 자, 말을 탄 자, 용사 가운데 그 마음이 굳센 자들도 결국 하나님의 심판을 피할 수 없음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이렇게 세상에서 강한 자라고 자부하던 사람들도 하나님의 심판을 피할 수 없다고 한다면 그 외에 다른 사람들이야말로 말할 필요조차 없다라는 사실입니다. 결국 가난한 자를 억압하고 학대하고 그리고 하나님을 경멸하고 무시하고 그리고 사악한 일들을 행한 이스라엘 민족은 결국 하나님의 심판 앞에 한 사람도 피할 수 없이 그 모든 보응을 받는다라는 사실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말할 수 없는 은혜와 축복을 경험하고도 그들은 하나님을 외면했습니다. 하나님을 외면할 뿐만 아니라 그들은 사악한 범죄를 저질렀고요. 그리고 하나님의 형벌을 피할 수 없게 되었습니다. 따라서 오늘 우리에게 주신 교훈의 말씀을 다시 한번 기억하여 우리에게 향하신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와 사랑을 늘 기억하고 주님의 기대에 어긋나지 아니하는 복된 삶을 통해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귀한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해 드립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거룩하신 하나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교훈하신 말씀을 기억하면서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우리들이 날마다 기억하고 그 은혜에 감격케 하는 믿음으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복된 삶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셔서 하나님을 외면하고 거역하는 자가 받는 형벌을 피하는 은혜 가운데 거하는 주의 성도들 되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